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입시이야기 윤여정입니다. 유니브클래스에서 부모님들과 학생들을 본 것도 벌써 4개월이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주구장창 강조한 게 뭐냐면 내신 중요하다. 내신만 갖고 있어도 수능 최저를 맞췄을 때 갈 수 있는 라인 너무 많다. 제발 학종만 생각하지 마라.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왜 이렇게까지 제가 내신을 강조했는지 좀 구체적인 자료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종합 논술, 그 다음에 정시의 비율의 변화를 좀 가지고 왔어요. 예비 고2 부모님들도, 그 다음에 예비 고1 부모님들도 이 자료를 가지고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달라진 입시의 가장 큰 첫 번째는 일단 학생부 교과 전형이죠. 전형 명칭으로 볼 때 지역 균형 전형이라고 쓰거나 또는 학교장 추천 전형이라고 써져 있는 전형들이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데, 교과 전형이 전혀 없었던 학교들이 있었어요. 연대, 그 다음에 성대, 서강대, 그 다음에 경희대, 이런 학교들은 교과 전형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로 경희대를 가고 싶어 그러면 학종으로밖에 안 됐고, 정말로 성균관대, 서강대 가고 싶어 학종밖에 선택지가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올해 2022학년도에 들어서면서 서울대를 제외하고는 모든 학교가 10% 의문선발 플러스 알파 정도의 학생부 교과 전형 또는 지역균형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이 신설이 되었고요. 그 이후에도 이 정도의 비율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상위권 대학을 간다라고 할 때 학종뿐만이 아니라 교과로서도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는 기본적인 틀이 만들어졌다. 네, 그 부분이 일단 첫 번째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변화는 자, 학생부 종합전형이죠. 대략적으로 45%에서 35%까지 감소됐다라는 게 두 번째예요. 좀 전에도 강조했듯이 교과로는 갈 수 없고 학종만으로 갈 수 있었던 학교는 더 이상 없어요. 이 35%로 이제는 경쟁을 해야 하는데, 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35% 안에는 다양한 학교군들이 모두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 모든 학교군들이 동일하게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학교군에 따라서 달리 평가를 받으면서 경쟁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의 인원이 감소가 됐다라는 건 대단히 의미 있게 우리가 봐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변화는 정시의 증가인데, 일단은 지금 최초 인원만 하더라도 28%대에서 39%대까지 일단 증가를 했어요. 자, 우리가 여기에다가 수시 2월 인원이 넘어오는, 우리가 이거를 최종 확정 인원이라고 부르는데, 이전에 학생부 교과 전형이 없었고 종합 전형으로 이 정도를 뽑았던 시기에도 보통 넘어오는 수시 2월 인원은 대략적으로 3%에서 많으면 5% 정도가 넘어왔어요. 자, 근데 우리 학생부 교과 전형이 생기면 대부분의 학생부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가 신설이 되기 때문에 수능 최저를 충족하지 못하고 넘어오는 2월 인원은 이거보다 결코 적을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최종 확정 인원은 아무리 못해도 44% 이상이 된다라고 우리가 봐둬야 되는 거예요. 요 인원이 아니라 요 인원 정도가 된다라고 바라봐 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올해처럼 수능이 불수능이어서 수능 최저 못 맞추는 인원이 늘어난다면 이거 진짜 많게는 한 48%까지도 갈 수 있다는 뜻인데, 그러면 이 인원을 무시하고 우리가 뭔가 전략을 짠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고려했을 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그래도 반 정도를 차지했었던 시절에는 내가 육학종을 쓰고 학종으로 붙고 가는 것이 가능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는 35%예요. 그러면 이전에 비해서 그걸로 끝날 가능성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몇 개 대학을 제외하고는 수능 최저가 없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육학종을 쓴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채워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수능을 실질적으로 준비하기가 대단히 어렵죠. 이전에 비해서는 그걸로 끝날 확률이 매우 낮아진 상태에서 떨어졌다고 한다면 이 아이는 수능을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정시에 이 인원을 써먹을 수가 없어. 재수해야 해요. 자, 그런데 내가 학생부 종합전형도 쓸 거야. 그런데 나는 교과 전형도 고려를 할 거야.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고려하거나 내지는 이걸로 내가 가면서 이거를 준비할 거야 라는 전략으로 한다면 내신과 더불어서 수능 최저를 맞춤과 동시에 정시로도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죠. 다양한 가능성 중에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열어두는 게 좋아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너무 우선 두지 말라고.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내 내신이 그래도 최소 2.23 이내에 있다면 2.23으로 여기 학종 붙는 거 되게 어렵거든요. 일반고 같은 경우. 근데 교과에 최저를 맞추면 오히려 쉽게 갈 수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그것까지 고려해서 전략을 짰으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laughs> 결론은 내신과 수능 최저를 우선 고려하는 전략을 반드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또 궁금하시는 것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러한 것들 중에 몇 가지에 대한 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올라왔었던 질문이 이거거든요. 정시 파이터들이죠. 정시만 준비하면 내신은 신경 안 써도 되는 것 아닌가요? 나는 어차피 학종, 교과 다 글렀어. 논술도 지금 준비하면 좀 늦을 것 같아. 나 정시할래. 단언코 지금 현재 내 앞에 있는 시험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은 학생이 1년 후, 2년 후에 수능을 제대로 준비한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수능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거 한두 달은 열심히 해요. 이거 재수생들도 똑같거든요. 자, 근데 한두 달 지나면 제가 맨날 재종반 수업할 때 아이들한테 벚꽃 조심해라. 벚꽃 피는 순간 너네들은 큰일 난다. 이런 얘기할 때 애들이 에이 설마 절대 그럴 리 없어 하는데, 그렇게 두 달 동안 열심히 했었던 친구들이 정말 딱 5월 되면 어떠냐면 그중에 60% 이상은 원래 나의 습관이 들어오고요. 친구들끼리 만나서 PC방 다니고 끝나고 술 먹으러 다니고 끝나고 놀러 다니고 야자 째고 어디 가고 합니다. 재수생들도 그럴지언데 고2 친구가 1년 후에 수능을 지금부터 빡세게 준비한다?
저 이거 믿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열심히 하지 않는 학생이 1년 후에 수능을 열심히 한다? 이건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능은 잘 보지 못합니다. 정말 아픈 얘기인데 맞습니다. 6월, 9월에 비해서 더 잘 나오는 아이 없습니다. 누가 조금 더 못 볼 뿐이냐의 문제죠. 수능은 6월, 9월이나 그 이전의 모의고사와 달리 낯선 공간, 낯선 주변 사람들, 낯선 어른 앞에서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 시험 한 번이 여태까지 익숙한 환경, 익숙한 내 반 친구들, 내가 아는 과목 선생님이 감독을 할 때와 동일하게 어떠한 평가나 성적이 나오는 걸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수능 한 번으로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가겠다라는 것을 기대하는 거는 저는 조금 힘든 얘기다라고 보여지고요. 나중에 내가 정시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 선택을 하는 거지, 지금 2학년 올라가는 친구가 나는 어차피 1학년 때 내신 폭망, 정시밖에 안 남음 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절대 반대입니다. 교과 전형이라는 것도 결국 출신 학교를 보는 것 아닌가요? 교과 전형 중에 면접이 있는 교과 전형이나 표준 편차라던가 평균이라던가 이런 것까지 반영해서 교과 성적을 산출하는 대학 같은 경우는 출신 학교에 영향을 미칩니다. 교과 전형 중에 면접을 보겠다는 것은 아, 이 학교가 어떤 프로그램이 있구나, 이 아이가 어떠한 활동을 했거나 약간 교과와 학종의 중간적 개념으로 가는 게 면접형 교과 전형이지만 100% 교과 전형이면서 석차 등급이 반영 지표인 경우에는 어떤 학교 라인이냐는 전혀 고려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학생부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면접 전형이거나 또는 Z점수를 반영하는 학교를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모든 학교는 출신 학교를 반영하지 않는다. 이렇게 부모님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종으로 가는 것이 일반고가 더 높은 학교를 갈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결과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학생부 종합 전형만이 상위권을 가는 가장 좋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양한 방법들이 생겼다. 그 다양한 방법들의 내신과 수능을 준비하는 것이 조금 더 많은 선택지를 열어둘 수 있게끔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더 많은 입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니브클래스 입시이야기 윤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